예비 언론인을 꿈꾸는 청소년들의 재능 나눔 프로젝트 YOUTH 상생 취재단이 시행됩니다. 자신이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고 그것을 다른 청소년들에게 나누며 뜻깊은 시간을 체험한다고 하는데요. 김민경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
마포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최근 청소년들의 재능 나눔 프로젝트인 YOUTH 상생 취재단의 프로그램을 인정받아 제57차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 프로그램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는 청소년 분야의 유일한 국가 인증제도로서 2006년부터 여성가족부가 청소년 활동의 내용과 수준의 향상을 위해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관내 중고등학생으로 구성된 15명의 단원들이 기자 소양 전문교육을 수료한 뒤 지역 청소년들에게 신문 제작 체험 교육 활동을 함께 나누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은 뉴스나루 글로벌 방과후 아카데미의 저소득 및 다문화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8월 4일과 11일, 18일과 25일 총 4번에 걸쳐 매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기자단은 총 4회의 과정에서 신문 제작 과정과 바른말 고운말 미니 특강, 나만의 신문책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하며 모든 프로그램은 별도의 비용이 필요 없이 무료로 운영됩니다. 마포 청소년 수련관은 향후 초등학교 및 지역 아동센터 등과 연계해 프로그램을 확대시킬 예정이며 이것을 시작으로 매년 1회 이상의 자리를 마련해 많은 청소년들이 다양한 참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